아, 좋아한다니까.
지가 즐기는 거야 이걸?
어, 좋아한다니까, 이거 타는 거.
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.
<laughs>
봄이야, 봄이 시장 갈래? 송순덕 시장 갈래? 시장 가자. 시장 가자. 어, 해봐.
순덕이 이거 탈 거야? 순덕이 타. 옳지. 어이구, 어이구, 어머.
이년아 어울린다 너는.
<laughs> 이거 원래 소형견용이지?
어. 어. 옳지. 어, 딱 맞다.
미친놈. 아니 지가 올라간다고?
어, 딱 맞네.
<laughs>
순덕이 타고 가.
자, 송순덕, 너 그게 좋냐?
순덕이도 여기 타. 순덕아.
얘가 얘 지가 올라타서 타네.
어.
봄이를 태우고 다녀야지.
순덕 좋아?
좋아한다니까 웃고 있다고 지금.
오늘은 봄덕이랑 같이 시장 가는 날. 할머니가 지금 충주에 와가지고 지금 뭐 반찬거리 사러 가고 있어요. 나물 같은 거. 근데 얘 봐, 소형견. 야, 정작 타야 될 애가 벗고 있고 잘 뛰는 애가 타고 있네. 반대 아니야? 시장 도착.
진짜? 아빠가 고깃집에서 진짜 좋겠다.
거의 전생에 나라를 구했네. 봄마 이거 먹고 싶어 다? 이거?
안 돼.
3개 2,000원이었나?
요거 3개 2,000원이에요.
어.
이거는?
선생, 편하게 가시는구만.
정말이네?
<laughs> 아, 얘 진짜 웃긴다. 어이가 없네, 진짜. 어이가 없어, 어머니. 이거 타고 있는 거 보니까. 아이고, 아이고.
에이구, 귀여워 진짜.
<laughs> 어머니 닭발 드시고 싶으세요?
닭발 안 먹어? 어, 나 닭발 해줘. 한개 날로?
근에 5,000원이고 1kg 300에 10,000원 드릴게.
아, 안 주세요?
그러면은
얘 사람 아이요?
응. 아니야, 안 먹어?
취나물.
이거 시나몬 먹어?
어. 취나물은 이거는 5,000원. 아니, 나 그냥 낭낭해줄게 맞추네.
이걸로 해, 이거.
이게 좀 나.
이거 시나몬 상관없어.
<laughs> 봄이야, 시장 냄새나서 힘들지? 맛있는 냄새 너무 많이 나서 다 먹고 싶지? 쉬마렵나? 쉬마려워서 그러나? 여기 가서 반기문 거기 가자. 반기문 집. 순덕아, 우린 열로 갈래? 지름길. 여기서 봄이랑 순덕이 잠깐 오줌만 쌀게요. 여기 지름길 있어. 그러니까 목줄 좀 채우고.
순덕이 타고 싶어 죽어.
이번에는 송순덕이 걷고 <laughs>
똑같이 한 번씩 타는 거야.
봄이가 타고. 얘 지금 지가 타고 싶어?
똑같이 한 번씩. 타고 싶어 죽어, 걔.
봄이도 잘 타네. <laughs> 이번엔 봄이다. <laughs>
이제 바꿨어?
봄이도
아니, 태웠어.
얌전하게 잘 있다.
좋은가 봐.
어.
실. <laughs> 기분 좋대.
<laughs> 봄이가 타도 튼튼하구나 이게. 시장 끝. 아이고.
어머, 매매들이 아니라.